자, 지금부터는요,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수학 공책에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1 세제곱미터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먼저 교과서 여기 124쪽에 있는 이 내용을 그 수학 공책에 그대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직육면체를 하나 그려봐야겠죠. 얘는 길이가 모두 1제곱미터, 1m인 정육면체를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먼저 밑면을 그리고요. 두 칸씩 잡았기 때문에 두 칸 밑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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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을 찍고 보이는 면 먼저 실선으로 그려줍니다. 그래서 실선으로 그리고 안 보이는 면은 점선으로 마무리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모든 면의 길이가 1m이기 때문에 1m, 여기도 1m, 이쪽도 1m 이렇게 적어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옆에다가 1세제곱미터의 정리를 한번 적어볼게요. 교과서에 있는 내용 선생님 똑같이 쓰도록 할게요. 부피를 나타낼 때 한 모서리의 길이가 <clears throat> 1m인 정육면체의 부피를 자, 정육면체의 부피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요? 1세제곱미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쓸 때는 1 이렇게 되고요. 읽을 때는 1 세제곱 미터 이렇게 읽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전까지는 1세제곱 센티미터만 하다가 조금 더 큰 부피를 나타내기 위해서 미터 단위를 도입한 1세제곱 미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또 무엇을 할 거냐면 이 1세제곱미터가 1세제곱 센티미터와 도대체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 밑에다가 제목부터 쓰고 시작할게요. 1세제곱미터와 1세제곱 센티미터의 관계.
자, 이 둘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세제곱 센티미터를 알아보기 전에 먼저 1m와 1cm의 차이부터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는 1m. 자, 우리 몇 미터, 몇 센티미터를 1m라고 하나요? 맞아요, 여러분. 100cm를 우리가 1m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1세제곱 미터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 건지 한번 식으로 써보도록 할게요. 1세제곱미터를 써보면요. 1m 곱하기 1m 곱하기 1m라고 쓸 수 있어요. 그렇죠? 1m 곱하기 1m 곱하기 1m다. 그런데 이거를 센티미터로 우리가 바꿔볼게요. 센티미터로 바꿔보면 100cm 곱하기 100cm 곱하기 100cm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자, 얘를 다 계산을 해보면 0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래서 세제곱 센티미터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여기 보이는 1세제곱 미터는요. 바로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세제곱 센티미터랑 같다라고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교과서에 있는 문제를 함께 풀어보면서 1세제곱미터와 1세제곱 센티미터와의 관계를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 여기 있는 이 문제 풀어볼 거거든요. 자, 센티미터로 다 단위가 나와 있어요. 센티미터로 단위가 나와 있는데 이걸 뭘로 구하라고요? 세제곱 미터로 구하라고요. 그래서 한번 공책에다 그리고 써볼게요. 정확하게 표시는 되지 않겠지만 대강 비슷하게 그려본다 생각하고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는 잡으면 될 것 같나요? 길게. 자, 이쪽으로 그리도록 할게요. 정확하게 여기서 센티미터를 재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선생님 그냥 4칸 잡을 거고요. 이 정도. 내려올 땐 두 칸만 잡을게요. 두 칸, 두 칸.
그래서 여기가 200cm, 여기가 230cm, 여기가 100cm. 자, 얘를 계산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 정도가 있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센티미터로 계산 후에 바꾸기. 먼저 센티미터로 계산 후에 바꾸기. 자, 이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센티미터로 그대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먼저 200 곱하기 230 곱하기 100을 해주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걸 계산을 다 해보니까 46에 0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런 다음에 바꿔야 되는데 이거는 세제곱 센티미터죠. 자, 이거를 미터로 바꾸려면 0을 몇 개 떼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0을 떼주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없으니까 소수점으로 해서 이렇게 여섯. 그래서 4.6 세제곱 센티미터. 자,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소수의 곱셈으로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는 먼저 소수의 곱셈을 이용하기. 이 방법은 미터로 먼저 바꾼 다음에 계산하는 거겠죠? 자, 얘는 2m, 이거는 2.3m, 얘는 1m가 됩니다. 얘를 미터로 바꾼 걸로 계산을 해주면요. 2 곱하기 2.3 곱하기 1. 그래서 얘는 4.6, 세제곱미터. 자, 여기도 센티미터가 아니라 미터였네요. 세제곱미터 이렇게. 그래서 답은 4.6 세제곱미터가 됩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편한 방법으로 해보면 되겠고요. 사실 1세제곱미터를 한번 우리 친구들이 눈으로 보는 게 좋은데 지금 상황이 그렇게 되지 않아서 나중에 학교에 오면 우리 한번 같이 1세제곱미터가 어느 정도 크기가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수학책 125쪽까지 잘 해결해 주고요. 수학책 124에서 125까지 한번 잘 해결해 보고요. 수학 익힘책 84에서 85쪽도 지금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세요. 자, 그럼 다음 수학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